자, 가지고 계신 팔찌, 예, 아주 이쁜 것들이 많은데요. 팔찌도 있고, 여기 색깔 들어간, 반지들도 이쁜 게 많은데, 요거는 좀 정리해서 한번 보겠습니다. 자, 여기 시약 테스트 했는데, 여기 그대로 남아있죠? 요거는 그냥 십팔 케이고, 요것도 십사 케이고, 지금 요거, 어, 십팔 케이, 십사 케이 지금 확인한 겁니다.
네.
자, 여기 알을 다 뺐습니다. 아우, 빼니까 또 예쁘네요. 알록달록 색깔들이, 원석들이. 이거 원석은 다 챙겨드리고, 자, 요거 십사 케이, 십팔 케이, 어, 중량 한번 확인할게요. C 놓고 영 점 잡을게요. 음, 영 점 잡았죠? 자, 큐빅 빼고 십팔 케이 삼십팔 점 이일 그램, 이일 그램, <laughs> 이십 그램이네. 십사 케이는 십팔 점 칠사 그램입니다. 자, 많이 나왔습니다. 그죠? 십팔 케이 삼십팔 점 일 그램 십 점 일팔 돈 삼십팔만 삼천 원씩 삼백칠십구만 칠천 원. 십사 케이 이렇게 백사십삼만 이천 원 합치니까 오백이십이만 구천 원. 많이 나왔죠? 어, <laughs> 잘 쳐드렸습니다.